오늘도 주님 만나는 복된 시간 되시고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 우리의 심령이 깨달아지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clears throat> 우리 로마서는 우리가 수요 기도에도 우리가 다 한번 강해 설교를 했지만 이 로마서의 큰 흐름을 보면요, 1장에서 8장까지는 논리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의롭게 되었는가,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었는가, 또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는 백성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장에서 8장을 그 다음에 9장부터 12장을 건너뛰어서 12장부터는 그렇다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장부터 8장 그리고 12장으로 넘어가면 딱 돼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보면 9장에서 11장 요 부분이 삽입된 거나 마찬가지로 굉장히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9장에서 11장까지의 문제는 유대인들의 구원의 문제를 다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딱 빼면요, 전혀 로마서가 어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왜 굳이 이 9장에서 11장을 집어넣었을까요? 특별히 유대인들의 구원을 다룬 문제를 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여기에 넣었을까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다 알잖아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기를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진 않았을 거야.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으니까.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사도 바울도요, 자기 동족인 이방인들을 사랑했고 이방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그런 사도 바울의 마음이 아주 잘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은 오늘 유대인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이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이 한 가지 딜레마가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분명히 하나님이 택한 백성입니다. 그 출애굽기에 보면요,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직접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언약식을 해요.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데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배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민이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근데 이스라엘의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똑같은 말을 했는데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 언제 그 얘기했냐? 언제 막 열불 내면서 언제 그 얘기했니? 그 얘기. 난 분명히 얘기했는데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 근데 이스라엘이 그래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은 거예요. 뭐, 너희는 나의 소유된 백성이다. 너희는 나의 소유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이거는 들었는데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되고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된다. 듣지 않은 거예요. 듣지 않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문제는 뭐냐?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선민이야. 나 이런 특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여기에만 매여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제사장이 돼야 되고 거룩한 백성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이 무슨 존재입니까? 제사장. 제사장은요, 사람과 하나님을 연결시키는 가교 역할을 하는 게 제사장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보면 여러분, 구약의 제사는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제사 드리는 당사자와 번제, 제물, 그리고 제사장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제사 마음대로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게 아니라 꼭 제사장이 통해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장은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연결해주는 가교 역할을 해야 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 거룩한 백성이 되라는 것, 여러분, 거룩한 백성이 되라는 게 뭘까요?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뭐 말 천천히 하고 성경 옆에 탁 끼고 느리느리 걸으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 거룩한 거예요? 그 거룩한 게 아니에요. 그게 거룩한 게 아니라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뭐와 구별됐나? 세상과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의 역할을 하게 하시나? 하나님 사용하시려고. 그래야 쓰시거든. 세상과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래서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되라는 거야. 너희는 내가 쓰는 거룩한 백성이다. 그래서 우리를 따로 떼어서 구별하여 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요, 이 두 가지는 다 잊어버리는 거야. 나는 하나님의 소유야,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여기에만 매달려 있으니까 제사장의 역할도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역할도 감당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향한 바울의 외침은요, 너무나 간절했어요. 야, 너희가 그런 특권 받았잖아. 너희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잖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잖아. 근데 왜 그 특권 안에만 머물러 있니? 그 특권 가지고 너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로 나가야 되지 않겠냐. 사명과 연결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너에게 주신 그 축복을 사명과 연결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4절 5절에 보면요, 약 8가지 정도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축복과 특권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어떤 특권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졌을까요? 4절 5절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랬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먼저 양자됨이 있었다는 거예요. 양자. 양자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됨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는. 우리는 여러분 신약에 와서 이 얘기를 처음 듣잖아요. 아들됨이라는 이야기가 구약에 나오지 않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건 이제 신약이에요, 신약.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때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영접하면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 자녀가 되는구나. 이 권세를 누리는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야 말씀하시는 거 아무한테나 하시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에게 백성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그 말을 들었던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출애굽기 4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그러셨어요. 주님이 뭐라고요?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요 내 장자다. 그러니까 인류 최초로 하나님께 너는 내 아들이야 내 장자야 라고 인정받은 게 누구예요? 이스라엘이라니까. 이스라엘이라는 거. 얼마나 여러분 큰 축복이에요. 인류 최초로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야 인정해 주신 게 이스라엘이에요. 또 여러분 영광이라는 게 뭐예요? 한번 영광을 생각해 보세요. 영광은요 반드시 희생을 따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광은 희생의 때 영광이 나타나요. 우리가 희생하지 않으면 영광은 나타나지 않아요. 그 출애굽기 17장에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나오잖아요. 어디에 도착하냐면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해요. 근데 막 왔을 거 아니에요. 긴장하고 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르비딤에 딱 도착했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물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물이 없으므로 그들이 모세와 다투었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세를 원망했다도 아니고 모세와 다퉜다는 것은 이건 뭔가 행동적인 어떤 행동을 그 지도자, 하나님의 지도자와 가진 거예요. 그만큼 그들은 분해 있었고 뭔 대상을 찾아야 됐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함을 갖고 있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이 르비딤에 멈춰선 그들에게 마사 므리바라. 그래서 마사 므리바라는 서로 다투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마사 므리바 사건이 일어났는데 거기에서 반석을 쳐서 물을 주시는 놀라운 사건이고요. 야, 너희가 물이 없어 이렇게 너희 모세랑 다투고 하나님 나 원망했지, 내가 물을 주겠다. 자, 그런데 이거는 우리 다 알아요. 그죠? 마사 물이 목말라서 하나님 반석 쳐서 물 주신구나. 그건 다 알아. 근데 여러분 17장 6절에 보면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라 그랬어요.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어디 위에 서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반석 위에 내가 서리니 너는 반석을 돌로 치라 그랬어요. 자, 그럼 하나님이 반석 위에 서 계세요. 근데 모세가 반석을 치면 하나님은 어떻게 될까요? <laughs> 하나님이 먼저 쪼개지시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생수 반석이 나와서 물이 나온 건요, 먼저 하나님이 희생한 사건이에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쪼개지신 사건이에요. 우리 찬양 중에 이런 찬양 하잖아요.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만세 반석이 그냥 열리고 들어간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다니까요. 하나님이 먼저 쪼개지셨다니까요. 그럴 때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됐다는 거예요. 그게 영광이에요, 여러분. 목말라서 원망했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반석을, 하나님이 그 위에 서셔서 먼저 반석에서 쪼개지셔서 그 반석이 쪼개짐으로 생수의 강이 흐르는 거예요. 이게 영광이에요. 요한복음 12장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말씀하셨어요. 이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 지러 가실 시간이 가까웠어요. 그것을 주님은 뭐라고 말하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가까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뭘 생각하신 거예요 지금? 십자가 지시는 그 사건이 예수님에게 뭐예요? 영광이에요. 하나님께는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걸 위해 내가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2장에 보세요. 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그대로 있는다는 거예요. 썩지 않으면 그대로 있어요. 근데 죽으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어떻게 되냐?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너무나 많은 특권을 받았어요. 씨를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썩어지지 않는 거야. 죽지 않는 거야. 특권 의식만 갖고, 아, 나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 특권 의식만 갖고 사는 거야. 사명의 자리로 나가지 않는 거예요. 썩어지는 자리로 나가지 않는 거예요. 죽고 희생하는 자리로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 특권 가지고 사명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면요, 유대인처럼 버려지게 되는 거예요. 네? 버림받은 거예요. 지금 바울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왜 버림받았는지 아냐? 너희가 하나님이 주신 그 특권, 그 축복, 그거 갖고 왜 사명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냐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축복, 그 축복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그 축복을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희생하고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영락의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우리 12절 말씀 한번 우리 읽어볼게요. 여기서 우리 한번 12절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자, 이거 우리가 보세요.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큰 자는 먼저 태어난 자, 그러니까 에서라고 생각, 먼저 태어났다고 생각해요. 먼저 태어난 자. 근데 이거 신학자가, 어떤 신학자는 이걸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여기서 큰 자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러니까 에서가 야곱을 섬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생각돼요. 왜냐하면 이것은 창세기 25장을 인용한 말씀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창세기 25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미 다 정하셨구나, 그런 예정론적 시각으로 이 말씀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자는 에서고 작은 자는 야곱이다. 그래서 에서가 야곱을 섬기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요, 어떤 신학자는 이게 그게 아니라 여기서 큰 자라는 것은요, 먼저 태어난 것이 기준이 아니라 큰 자라는 것은 섬기는 자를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큰 자는 섬기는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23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보시는 큰 자는 뭐예요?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가 큰 자가 될 수 없었던 이유가 뭐냐? 섬기는 자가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왜 야곱은 큰 자가 됐나? 야곱은 섬기는 자가 되었다. 와, 그러니까 제가 그 해석 보면서 큰 인사이트를 얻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큰 자는 뭔가? 우리 다 큰 자 되기 원하잖아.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섬기는 자야. 섬기는 자. 교회에서 여러분 큰 자가 어떤 자예요? 교회에서 어떤 자가 커요? 창립 멤버가, 나는 이거 교회 세울 때부터 왔던 창립 멤버야. 이 사람이 큰 자예요? 목사가 제일 큰 자입니까? 아니면 장로가 제일 큰 자입니까? 아니면 나이 제일 연세 많이 드신 분이 큰 자입니까?
헌금 많이 한 사람이 큰 자예요? 일 많이 맡아 있으면 큰 자예요? 아니요. 큰 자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거예요. 그 큰 자 되라는 거예요. 큰 자. 주님이 말씀하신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돼야지 큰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섬김을 받는 자는 어떤 자예요? 작은 자라는 거예요. 작은 자. 여러분, 우리가 정말 큰 자 되길 원하면요, 섬기는 자가 돼야 돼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1만 달란트 빚진 그 빚을 다 탕감받았어요. 우리의 힘으로 갚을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받았어요. 근데 우리는 항상 100데나리온 손해보는 거 그거 생각하고 살아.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은혜 생각 못하고 100데나리온 손해보는 거, 이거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거 손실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발발발발 떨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축복이요, 그 축복을 사명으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성도들 되시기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제사장의 자리로 나가야 되고요, 거룩한 백성의 자리로 나가야 돼요. 그것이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외쳤던 말이라. 또 하나 우리가 여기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사도 바울의 동족을 향한 그 열정과 사랑을 우리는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요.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1절부터 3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랬어요. 자, 여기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자기에게 큰 근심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음을 토로하고 있어요. 왜 이런 고통이 왔냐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동족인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배척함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했기 때문에 그걸 보니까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들의 영혼을 구할 수만 있다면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다.
야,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 전율이 느껴지더라고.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저는 솔직히 잘 이렇게 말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한 영혼을 생각하면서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못해. 안 된다니까 우리는. 근데 사도 바울은 그 마음으로 동족들의 영혼을 위해 얼마나 내가 진심이고 내가 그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그 영혼이 살 수만 있다면 난 끊어줘도 돼. 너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기만 한다면 난 죽어도 돼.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런 사도 바울과 같은 그 열정과 사랑이 있습니까? 그 사랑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거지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어요. 둘 다 다 죽잖아요. 죽고 난 다음에 어디 갑니까? 나사로는 아브라함과 함께 천국에 머물러. 근데 이 부자는 어떻게 됩니까? 지옥에 가요. 지옥에 떨어졌는데 아브라함한테 부탁하니까, 아브라함이요, 아브라함이요, 제발 저 우리 나사로 좀 보내갖고 우리 집에 형제가 5명이나 있어요. 근데 그들이 제발 지옥에 오지 않도록 좀 나사로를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아브라함 부탁드립니다. 제발 보내주세요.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그럼 우리 여기서 이 부자의 얼마나 영혼을, 자기 형제들을 향한 그 안타까움을 우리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자기는 비록 이렇게 지옥에 떨어져서 다시 구원받을 수 없는데 형제들 생각하니까 눈물 나는 거야. 야, 제발 아브라함이요, 저 우리 형제들 좀 구원해 주세요. 좀 나사로 좀 보여서 좀 믿게 해주세요. 그런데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모세와 선지자가 누구예요? 오늘날 여러분이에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여러분이 들어야 돼요. 여러분, 내가 그 일을 해야 된다. 여러분, 요즘 교회가요, 지옥 설교에 대해서 잘 안 해요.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옥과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믿습니까? 지옥과 천국이 분명히 있다는 걸 믿는데 여러분, 죽음 후에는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진다니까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남편이요 아직 구원받지 못했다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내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아직 구원받지 못했다면 여러분 잠이 오겠어요?
불구덩이에서 영원한 영벌에 처하는 텐데, 지옥에 떨어지는 그 고통 가운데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잠이 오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나는 상관없어. 우리 뭐 천국 가면 남편이고 자식고 뭐 그런 관계도 없으니까 하나님과 나만 다 있으니까 이 땅에서 살면 삶이고 또 천국에서 살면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 구원받으니까 상관없어. 그런 분 계세요? 아니야. 내가 같이 살았던 내 남편도 구원받아야 돼. 내 자녀도 구원받아야 돼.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도 그 영혼도 구원받아야 돼. 우리 안에 그 열정이 있냐는 거야. 그 영혼을 사랑하는 사도 바울과 같은 그 사랑이 있냐는 거야. 내가 정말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원하는 바로다. 사도 바울은요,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해서 진심이었어요. 왜? 너무나 불쌍한 거야. 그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게 너무나 불쌍한 거야. 우리가 새생명 축제 왜 해요? 그냥 성도수 눌리고 참 그게 아니잖아. 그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리 가족 중에 내가 아는 사람 중에 한 번이라도 복음을 듣는다면, 그 사람이 내가 모세가 되고 내가 선지자가 돼서 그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다면 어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생명 주에 다음 주에 있을 때 여러분 기대하세요. 기도하세요. 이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을 알게 돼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이 천국에 오는 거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그 영혼이 지옥에 갈 걸 생각하면 여러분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이번 우리 새생명 초청잔치에 여러분이 아는 지인들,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분을 데리고 나오세요. 그분과 함께 나오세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마음을 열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그 축복, 권리, 그거 난 구원받으니까 상관없어. 나만 잘 되면 돼. 아니야. 사명의 자리로 나가야 돼. 희생의 자리로 나아가야 돼. 그래서 그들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영락의 성도들 모두 그 길 걸어갈 수 있게 축복합니다. 이제 다음 주 새생명 축제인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영혼 한 분 기억나는 하나님이 기억하게 하시는 그 영혼 꼭 기도하시고 그 영혼 위해서 이 초청잔치에 초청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